네, 반갑습니다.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한번 빠르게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확진자 수가 무려 오천 명을 넘을 정도로 지금 상당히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어떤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를 확인하고 잡아야 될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관련주 잡을 방법까지 다 모두 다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일 구독자 감사 이벤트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연말까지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장중에 관련해서 급등주 리딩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오늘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다는 종목 바로 메디아나가 드렸습니다. 메디아나 수익 확보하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이와 관련해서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진자 수 급증에 따라서 이제 병상이나 응급 환자, 의료기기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신호가 나왔는데요. 일 차적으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이후에 한번 도지 캔들 눌림을 줬죠. 그러면서 재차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저희 매수 신호, 매수 신호 날 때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신호 나면서 우리가 장중에 무려 이십오 점 구구 퍼센트 대략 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확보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메디아나를 지금 현재까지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뭐 당연히 수익 실현을 하셔야 맞겠고요. 그와 관련해서 단기 지지선은 칠천이백 원, 칠천이백 원 선, 이 황금선입니다. 항상 저희가 기준으로 삼는 황금선 칠천이백 원, 이백 원 라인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쭉 가져가 보시고, 만약에 훼손을 한다면은 가급적 수익 실현하고 또 다른 무료 종목들 공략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메디아나 같이 이렇게 장중에 급등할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해서 숫자 문자로 일 번, 일 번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연말까지는 무료로 장중에 급등주 잡아볼 수 있도록 관련 정보들 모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모두 다 이렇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코로나 치료제 관련 이슈는 지금 현재 나온 게 이제 에프디에이 자문기구 이제 향균제 자문위원회입니다. 이제 에이디에이씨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몰누피라비르 이제 머크사 코로나 치료제인데요. 그 관련해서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했다는 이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사실 몰누피라비르 이 같은 게 얘가 사실 좀 문제가 많습니다. 그 관련해서 지금 부작용도 많고요. 무려 지금 심사위원 스물세 명 중에 지금 열 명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작용, 특히나 예방, 중증 예방 효과도 맨 처음엔 오십 퍼센트대였다가 이게 또 갑자기 또 뉴스가 어떻게 났습니까? 삼십 퍼센트대로 좀 낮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긴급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도 사실 주목해야 될 게 일단 일 차적으로 화이자죠. 팍스로비드죠. 팍스로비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긴급 사용 승인이 십일월 십육일 날 했고요. 그 관련해 가지고 내용들도 한번 짚어드렸는데, 그 관련해서 지금 현재 뭐 당연히 승인 공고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 관련해서 현재까지는 진행 중이다. 그렇지만 한번 이거 화이자 관련주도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지금 장중에 여러 여러 종목들이 계속 왔다 갔다 순환매를 돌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핵심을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사실 뭐 크게 보자면 사실 셀트리온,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죠? 사실 지금 유럽에 지금 판매 승인 받고 지금 계약 절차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셀트리온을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연말에 과연 아까 같이 뭐 메디아나처럼 이것만 뭐 하루 만에 이렇게도 수익을 실현하신 분들이 있는데 셀트리온 가지고 과연 몇 프로의 수익을 실현을 하실 것 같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아직까지 지금 사 분기 실적까지 지금 확인이 되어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는 움직일 거라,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상승, 그리고 지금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넥라인을 잡고 보면은 과거 이렇게 이십사, 오만 원대 안착을 하면서 내년쯤 돼야, 그죠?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가지고만 움직인 게 아니겠죠. 그렇지만 셀트리온 보유하신 분들은 유지하셔도 괜찮습니다. 요 관련해서 이런 전략들은 다 아래 저희 쪽 번호로 뭐 문의 주셔도 그거 관련해 가지고 또 전략집, 자료집 다 드릴 테니까 셀트리온 보유하신 분들은 셀트리온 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그런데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닥권에 있으면서 코로나 치료제로, 그리고 지금 현재 임상이 진행 중이다. 그리고 하나 포인트 힌트 드리자면 몰누피라비르가 지금 부작용이 많고 중증 예방률이 아까 지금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은 분명히 화이자 쪽 플러스 다른 여타 물질로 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임상 진행 중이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관련해서 아직까지 주가 크게 오르지 않은 종목들 여럿 있습니다. 이번에 정말 이번 달 일주일 안에 이 종목만 다 잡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에 무려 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찍힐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잘만 잡으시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관련해서 오픈해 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행운을 부르는 번호입니다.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숫자로 문자 일 번, 일 번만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무료로 연말까지 관련주 코로나 치료제를 어떤 종목 꼭 잡아야 된다면 어떤 종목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고민이신 분들 모두 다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시고요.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숫자로 일 번, 일 번만 보내주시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해서 모두 저희가 가진 모든 자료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